이야, 오늘은 별빛 등대섬이라고 해주시네요. 잠깐, 잠깐. 자, 스토리 덕후 스토리 밀러 가겠습니다.
우와, 우리 섬에 손님이 오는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전 레나예요, 레나.
이곳엔 저랑 아빠밖에 없어요. 항상 별을 보고 계세요. 아빠는 세상 곳곳에서 여행하면서 별이 되지 못한 영혼을 찾아 하늘로 올려보내는 별지기거든요. 하늘로 올라가는 영혼들을 직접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 지금보다 어렸을 때 봤었는데 반짝반짝 정말 예쁘다고. 하지만 지금은 볼 수 없어요. 아빠는 섬에 혼자 남을 저 때문에 섬 밖으로 못 나가거든요. 아빠가 다시 영혼을 인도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레나의 아빠 찾기. 아, 아버지 높이 계시네. 아니, 아버지 높이 계시는데? 아니, 몇 층에 계신 거야? 우와. 셀피 안 된다. 아이씨.
이 작은 섬의 손님이라니.
아, 이 T네, 이 아저씨. 완전 T야.
이 작은 별일이로군.
영혼을 모아오겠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지. 나를 대신해서 영혼을 모아오겠다. 레나를 만난 겐가? 난 이제 영혼을 인도하지 않네. 그런 이야기라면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군. 왜? 하자.
그만 돌아가게.
아빠가 별지기를 하지 않게 된 건 3년 전부터였어요.
그 전엔 세상 곳곳을 여행하면서 길을 잃은 영혼들을 찾았었죠. 말하지 않아도 나는 알아요. 아빠는 별지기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아빠는 떠도는 영혼을 보면 마음을 돌릴지도 몰라요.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려요. 하늘에 별이 뜨면 돌아가신 엄마도 분명히 좋아하실 거예요. 아빠가 예전부터 들고 다니시던 일지예요. 여기에 있는 곳에 영혼이 있다라고. 슈샤이어의 서리가 먹고원 10년 전에 얼어 죽은 여자의 영혼.
분명 영혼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전 알아요.
비프는 근데 한 번밖에 못 쓰지 않습니까? 정기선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귀찮아서 나왔어. 슈사이어를 일단 갔다가 꼭대기 올라갔을 때 비프 찍겠습니다. 그러면 꼭대기 올라갔을 때. 아까 꼭대기에서 안 쓰고 나왔어요. 성멍님 베아트리스의 축복 있어서 비프 3군데 가능해요? 저 하나밖에 안 되는데요? 걷는 것도 낭만이긴 해. 그 아래 2개? 내가 못 본 게 또 있군. 아, 그러면 같은 장소 3번 해놓으면 한 번, 한 번, 한 번 할 수 있는 겁니까? 이제 매달 서버비 내야겠지? 여기는 서버비 얼마입니까? 베아트리스는 9,900원? 9,900원 밖에 안 해? 아이쿠, 10년 전 이야기군요. 그 이후 아이는 완치됐지만 약초, 어? 이거 그 꼬맹이 내 엄마, 레이든인가? 레이든? 꼬맹이, 애기. 애기네 엄마 얘긴가? 엄마.
오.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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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나와, 나와, 이 자식들아. 벌써 10년이나 흘렀다고? 그럼 그 꼬맹이네 엄마는 아니겠구나. 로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부탁드려요. 아이가 잘 있는지 생사만 확인해 준다면, 그것만 확인된다면 당신과 함께 가겠다고. 어머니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정말 다정한 분이었는데 어머니와의 추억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틴 것 같습니다. 로아니는 잘 지내고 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로안이 잘 지내고 있었다니.
하늘에서라면 이제 아이를 볼 수는 있겠죠. 얼마나 컸을까. 정말 고맙습니다. 청멍님, 저 바람의 나라 원작자님 댁에 가서 밥 얻어먹은 적 있다고? 우와, 난 강선이 형한테 가서 뭐 얻어먹고 싶다. <laughs> 난 강선이 형. 그렇다면 난 강선이 형. 제가 먼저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강선이 형하고 식사는 진짜 비팅이지. 근데 가도 한 말도 못해. 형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라고 얘기할 거야? 뭘 알아야 얘기하지. 스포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할 거야. <laughs> 뭐라고 할 거야? 형 뒷얘기는 안 돼요! 뭐라 그럴 거야? <laughs> 할 얘기가 없어. 아무리 강선이 형이라도 스포는 안 돼! 이러면서. <laughs> 뭐라 그럴 거냐고.
오셨군요. 영혼을 찾으신 거예요? 우와, 진짜 영혼이다. 해내실 줄 알았어요.
아빠한테 가져다 주세요.
그만 돌아가게.
그만 돌아가게. 다시는 볼 일이 없을 걸세. 너무 기대하지 말래.
완전히 망가져 버렸군.
난 피아노를 칠 수 없어. 그냥 날 내버려두고 가시게. 메투스 섬은 나 못 간대. 어서 오십시오. 아빠는 피아노를 치는 걸 두려워하고 계세요. 그날 이후로.
좀 더 많은 영혼을 찾아주시면 아빠도 생각이 바뀔지 몰라요.
못 읽었다.
좀 더 많은 영혼을 찾아주시면 아빠도 생각이 바뀔지 몰라요.
못 읽었어, 나. 이거 나중에 피아노도 하나 여기다가 들고 와야겠는데? 디에고라는 아이를 구해주세요. 아빠가 홀로 남게 된 영혼은 가엾고 쓸쓸하게 지낸다라고 했습니다. 모험가님. 우와, 오토바이 짱 멋있다. 니거 좋네. 내 건 더 멋있지. 이거 봐라. <laughs> 창고로 여신 김에 각성돌, 아, 각성돌이 없어서 아까 이거 못 썼습니다. 저희 굉장히 많죠. 술집에서 일하는 아이의 이름이라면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잡일을 하던 아이였는데 착하고 싹싹해서 기억하고 있죠. 그 아이를 찾는다니 혹시 노예상인이냐고. 데이먼은 아주 숭악한 자래요.
그런 자에게 강한 자에게 한없이 악한 법이니 그 자를 잘 이용해 보라고. 또 가서 또 혼내주면 되겠군요. 아이고, 이게 무슨 짓입니까? 다짜고짜 사람을 때리다니. 아니, 이야기가 하고 싶으면 말로 하시지. 악, 또 왜 때리시? 이야, 별등섬 일세. 별빛 둥둥섬 갑니다. 얘인가? 헉, 디에고 못 본 사이에 골드가 느셨네. 아, 이게 다 이제 도움을 주신 여러분들의 그 덕이죠.
제가
엄마가 많이 아파요. 약을 구해야 하는데 아픈 엄마를 두고 떠날 수는 없어요. 아, 기침하던 분이 있었는데 그 엄마였구나. 아니, 여기 계속 기침하시는 분 있는데 이제 여길 떠나야 하는 거죠. 엄마를 안아주고 싶은데 이제 너무 슬프다. 기계의 영혼을 회수하는 일이다. 만들어진 생명에도 영혼이 깃들 수 있는지 의구심이 가지만 일단 한번 가보시죠. 잠깐만, 어떻게 봤는지 까먹었다. 나 여기 왔던 것 같은데. 나 여기 왔었던 것 같은데. 나와.
그 빛나는 건 영혼을 찾아오신 거예요?
찾아왔어, 찾아왔어.
와, 대단해요. 함께 아빠에게 가요.
레나까지 데려오다니 무슨 생각이지?
피아노 쳐줘. <laughs> 피아노 쳐. 실패해도 날 원망하지 말게.
더 이상은 칠 수 없어.
왜?
에일린, 나는
왜?
영혼들은 안타깝지만 보다시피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네. 더 이상 아무것도.
에일린은 우리 엄마 이름이에요.
아빠는 아직도 모험가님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 오두막 아래에서 한 층만 아래에서 얘기해도 될 텐데. 되게 비밀 얘기인가 보다. <laughs> 엄청 비밀 얘기인가 보네. 그리고 걸음도 엄청 빨라. 이 정도면 저 꼭대기에서 뛰어내린 거지. 벌써 1층 가 있잖아. 나 지금 이제서야 내려오는.
오래전 엄마랑 아빠는 함께 세상 곳곳에 떠도는 영혼들을 찾는 여행을 하셨대요.
제가 태어나자마자 엄마는 섬에 남아서 저를 키우셨고 아빠는 혼자 영혼을 찾으러 다니셨죠. 아빠가 돌아오면 우리는 함께 영혼을 배웅했다고. 우린 정말 모두 행복했습니다. 그날이 있기 전까지는요. 아빠가 없었을 때 엄마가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섬에 돌아온 아빠는 큰 충격을 받으셨죠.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절대로 혼자 두지 않겠다라고 저를 안고 펑펑 우셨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저와 아빠를 많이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빠의 시간은 그날에 멈춰 있어요. 가장 힘들고 아팠던 그날에 말이죠. 아빠도 저도 찾아야 할 게 있어요. 제 짐 속에 있는 일기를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하지만 어디에도 엄마의 영혼은 없었어요. 엄마는 나와 아빠가 함께 했던 이 섬에서 행복하지 않았던 걸까요? 레나는 프랭크의 연주를 기대하고 등대 꼭대기로 올라간다. 그곳에 프랭크는 여전히 절망적인 얼굴로 피아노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 일기는 엄마가 아빠와 함께 여행을 다녔을 때 쓰셨던 거예요.
다녔던 곳 중에서 가장 좋았던 곳엔 저렇게 사랑 표시를 그려주었죠. 행복했던 기억 속에 영혼이 머문다면 이곳 어딘가에 엄마의 영혼이 머물러 있을 겁니다. 아빠가 더 이상 저랑 엄마로 인해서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빠가 다시 영혼을 인도하는 별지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요. 이대로는 너무 슬퍼요. 아빠도 엄마도 그리고 나도 부탁입니다. 엄마의 영혼을 찾아주세요. 레오나트 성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오던 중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었다. 낮은 목소리, 진지한 표정, 하지만 자신을 프랭크라고 소개한 이 남자는 마땅히 할 말을 찾지 못한 듯 우물쭈물했다. 용건이 없으면 가겠다고 하자 남자는 대뜸 내 손을 잡고는 성당이 떠나갈 듯 말했다. 첫눈에 반했습니다. 저랑 사귀어주세요. 남자의 당찬 고백에 <laughs> 주변에서 환호와 박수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당황해서 주변을 둘러보니 아직 남아있던 사람들이 좋게 30명은 되어 보인다. 살면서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이었다. 아, 신이시여, 저를 용서하소서. 당분간 <laughs> 새벽 기도는 가지 못할 것 같다고. 그동안 정말 무사해서 다행일세. 등대가 있는 섬이라면 누군지 기억하고 있지. 그 아이가 죽었다니, 루페온이시여. 예배를 올 때마다 저곳에 앉아 경건히 기도를 올리곤 했지. 에일린의 행복한 기억에 대해서 찾고 있는 건가? 그렇다면 프랭크란 남자와 연관이 있겠군. 아직도 눈에 선하다네. 그를 만난 뒤부터는 에일린은 정말 행복해 보였었다네.
프랭크와 결혼한 에일린은 그와 긴 여행을 떠났네.
한번 아르테미스가 아닌 다른 곳이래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예쁜 성당에서 처음 만났군요.
얘 뭐야? 이곳에 엄마의 영혼은 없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일기를 읽어보라고? 얘 어떻게 여기 있어? 사람의 영혼은 대부분 가장 행복한 추억이 있는 곳에 존재해. 죽음이라는 삶의 끝에서 과거를 추억한다는 게 말이야. 프랭크의 말대로 영혼들은 추억을 간직한 곳에 머무를 때가 많아. 그와 함께하는 하루하루는 대부분 아름답고 때론 안타까운 추억의 조각을 찾는 과정이다. 프랭크와 함께 영혼을 찾는 여행을 떠난 지 633일. 꽃이 만개한 아름다운 섬 리베하임으로 나를 안내한 프랭크는 절대 지지 않는다는 빛나는 꽃 앞에 무릎을 꿇은 뒤 영혼의 사랑을 맹세했다. 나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 한참 말을 골랐지만 결국 터져나온 건 울음뿐이었다고. 당황한 프랭크는 앉지도 서지도 못한 상태로 나를 다독이느라 애썼다고. 그 서툰 모습에 울다가 웃음이 터져버렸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것이 지금은 행복하다고.
여행? 맞아요. 엄마랑 아빠는 제가 태어나기 전에 함께 아크라시아 곳곳을 여행하셨대요.
일기만 봐도 엄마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느껴집니다. 리베하임 여기가 틀림이 없어요. 얘 귀신인가 본데 진짜? 여러분들의 배는 꾸졌기 때문에. 그게 왜? 여러분들의 배는 꾸졌기 때문에가 왜 저거 누가 한 말이야? 저게 왜 밈처럼 나오는 거야? 저거 나 궁금했어. 당신의 배는 꾸졌기 때문에? 아, 어머니 명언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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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머니 명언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이드 영상에서 한 말이야. 아, 바로 그냥 팩 바로 갈겨버렸죠. 뭐야, 섬이 하트야. 또 왔네, 이거.
여기도.
이대로 엄마를 못 찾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프랭크 몰래 결혼식을 준비했다. 루테란에 들렸을 때 흰 원피스를 구했고 음유시인 알레그로 씨에게 축가도 부탁했다. 해바라기가 만개한 해무리 언덕, 흰 원피스에 하얀 면사포를 쓰고 나타난 나를 본 프랭크는 해바라기만큼이나 활짝 웃고 있었다고. 그리고 아빠, 이곳이라면 엄마의 영혼을 찾을 수 있어요. 어서 가요. 아유, 또 저기로 가야 되겠네. 해무리 언덕으로. 왠지 느낌이 레나는 귀신이고, 어쩌면 레나는 뱃속에 있었을 때 죽었을 수도 있겠다. 뭐 요런 생각이 드네요. 아닌데 근데 레나가 일기를 썼는데. 아무튼 레나는 귀신 같아. 걔는 어떻게 저렇게 잘 돌아다니는 거야? 그들이 결혼식을 올린 장소가 이 근처입니다. 당신이 찾는 기억이라면 아마 그곳에 있지 않을까요? 행복이란 한순간 머무는 것 같지만 영혼의 길잡이가 돼주기도 한답니다. 아직 당신이 찾지 못한 장소가 어딘가에 나와 있을 거래요. 어딜까? 어딜까? 레나 또 왔지.
이렇게 예쁜 곳에서 엄마는 아빠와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했어요.
분명 더 행복한 순간이 어디 있었던 걸 거예요. 네가 태어난 날 아닐까?
이건 내가 태어날 때의 이야기예요.
엄마는 이렇게 설레고 행복한 마음으로 내가 태어나길 기다리고 있었군요. 전 이곳에 가보고 싶어요. 애니치란 곳에 있는 커다란 통나무래요. 가보십시다.
여긴가 봐요. 엄마가 남긴 물건이 여기 어딘가에.
와, 여기 있었구나. 와, 이게 단점이 하나 있네. 안 보이네.
여긴가 봐요. 엄마가 남긴 물건이 여기 어딘가에.
모험가님, 엄마가 남긴 물건을 꼭 찾아주세요. 아이가 태어나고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크면 우리가 모아온 모든 것들을 아이에게 말해줄 거예요. 영혼들의 이야기를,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서 숭고한 영혼이 별이 되어가는 과정을 말이에요. 아이도 분명 나처럼 당신이 영혼을 인도하는 별지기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언젠가 이 편지를 가지러 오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매일 말해도 부족한 나의 사랑을 이곳에 담아둘게요. 사랑해요, 프랭크. 하이, 점점 찡해지네. 엄마 영혼 아무데도 없었대요. 엄마는 아빠와 내가 미워져서 숨어버린 걸. 그렇지 않아. 와, 오늘 하체 운동 빡세게 한다.
레나의 울음소리가 들리던데 무슨 일이 있는 건가?
그녀가 나를 만나는 것은 결과적으로 재한 것 같다. 왜? 아이를 외롭게 만든 것도 모두 내가 그날 섬에 없어서, 내가 그날 섬에 있었더라면 생기지 않았을 악몽이라고.
오래전 나와 에일린은 피아노 선율을 따라 영원히 별이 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이 빛은 에일린, 내 곁에 있었다니. 나를 원망하지 않는 건가?
레나가 많이 컸어. 철없는 나 때문에 어른보다 더 어른스러워졌지. 당신이 지켜봐주지 않겠어? 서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엄마.
찡하다.
아빠.
레나, 에일린이 내 곁에 있었다니 꿈에도 몰랐네.
어허, 인제 OST 배경음악 나와. 어떡해. 인제 배경음악 나와. 눈물을 흘릴 타이밍이 흘려 질질 짜라고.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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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감동적인 이야기긴 한데 눈물은 일단 그쵸. 안 납니다. 안 나요. 안구건조증입니다. 이제 배경음악 나오는 거 봐. <laughs> 난 이게 제일 어이없어. 이거 그거 아니야? 울어! 울어! 울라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 제발 노래 사! 아, 노래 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까 말 걸어보니까 뭐가 완료되어야 할 수 있다던데. 이게 완료가 됐었어야 되는 건가? 아까 보니까 이거 OST 영상도 봐야 된다 그러던데.
저는 햄토리라 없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어딘가에 기에나의 주화가 있을 거예요. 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 살 수 있다. 다행이다. 오케이. 그때는 지역 챗에 파티를 구했는데 접속해서 4시간 동안 파티를 못 구한 호크 아이들인데 <laughs> 별등섬에서 그때도 약한 건 아니었는데 인식 망겜이라. 저 노래들은 주화 많을 때 와서 교환하라고. 그들이 한참 많이 접을 때 별등섬에 캐릭 놓고 접었거든. 놀랍게도 실화라고. 아니 왜 어쩌다가 여기가 그게 그렇게 된 거지? 그쵸. 넌 다시 창고로 들어가라 이 자식아. 아, 근데 노래 진짜 차분하다. 이래서 별등섬 별등섬 했구나.
지금까지 이청멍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근데 구독 안 합니까? <laughs> 구독 안 해요? 구독해. 그럼 안녕.